영재원 기출 예상 십칠 번 문제 볼게. 이게 삼에서 오, 육, 칠, 십, 십오가 있는데 이렇게 숫자 여섯 개가 있는데 이 여섯 개의 숫자로 내가 하나 숫자 두 개를 골라가지고 분수를 만들 거야. 분수를 만드는데 그 분수가 이보다 작아야 한대. 이보다 작아야 돼. 그런 분모 분자를 고를 수 있는 경우의 수. 우리가 그런 이런 이보다 작은 분수를 얼마나 얼마나 많이 만들 수 있는가, 이게 문제예요. 그치? 근데 우리 이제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알아야 할 게 뭐냐? 분수는 뭐다? 분수는 비율이야, 비율. 무엇의 비율? 분모와 분자의 비율. 그러니까 비율이라는 뜻이 도대체 뭐냐? 비율. 비율이라는 뜻이 뭐냐? 어떤 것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그러니까 두 개가 있는 거지. 비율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비교하는 뭔가 대상이 있는 거야. 비교, 그러니까 두 대상을 비교시, 두 대상 비교시, 자, 기준에 비해, 기준에 비해 비교 대상이 얼마나 크거나 크거나 작은지 이걸 나타내 주는 거야. 자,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음, 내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줄게. 길이가 있어. 지금 길이 하나, 지금 요 A하고 B 두 개의 막대기가 있는데 A는 이게 일 센티미터고 요거는 삼 센티미터야. 자, 지금 두 물체가 있는 거야. A는 일 센티미터고 B는 이 A, A고 얘는 얘 B야. B는 삼 센티미터야. 그럼 우리가 여기서 A하고 B의 비율은 우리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바로 A 대 B라고 쓰고 A 대 B는 뭐다? 일 대 삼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고. 그치? 이게 비례식이지, 비례식. 근데 이 B의 관계를 하나의 숫자로 나타내면 뭐가 된다? 분수가 돼. 자, A분의 B는 뭐가 돼? 삼이 되죠? 이건 무슨 말이냐? 이 분수를 보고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는 게 B가 더 큰 거야, 작은 거야? B가? B가 더 커. B가 A의 몇 배다? 세 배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다. 다시 정리하자면 이거 굉장히 어려운 말이야. 이 분수가, 분수 자체 개념이 어, 초등학생한테 어렵지만, 근데 이제 어, 분수, 그러니까 분수 그냥 일반적인 쉬운 개념도 어렵지만 이건 좀 어려운 개념이거든. 그러니까 분수는 뭐다? 비율의 관계다. 그러니까 분수라는 건 이 분모와 분자의 비율의 관계다. 분모를 우리가 뭐로 보냐? 분모를 지금 여기 비교시 기준, 분모를 기준이라고 생각하면 돼. 분모를 기준. 분모가 기준이고 분모가 얘가 기준. 기준이고 분자, 비교 대상이 바로 분자라고 생각해요. 비교 대상이 분자다. 비교 대상이 뭐다? 얘가 분자. 여기에 뭐다? 이놈이 비교 대상. 자, 그 분모분의 분자, 이 분수지. 분수의 크기가 나타내는 게 뭐냐? 기준에 비해서 비교 대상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작은지 그 말이야. 이게 이보다 작다는 건 무슨 말이야? 분모에 비해 분자가 어때? 두 배가 된다, 안 된다? 두 배가 되지 않는다 이 말이야. 어, 이게 좀 어려워. 이게 잘 알아둬야 돼. 자, 여기서 A, B가 일 대 삼이야. 그치? 그럼 우리가 A 대 B로 나타내면 어때? A에 비해서 B는 일 대 삼. 몇 배죠? 세 배죠. A에서 B로 가려면 일에서 삼으로 가려면 곱하기 삼을 하면 되지. 이거를 하나의 숫자로 나타내면 어떻게 된다? 분수가 된다. 이 비례식을 하나의 숫자로 나타내 표현하면 뭐가 된다? 분수가 된다. A분의 B는 뭐가 돼? 삼이 되는 거야. 왜? B는 어때? A에 비해서 몇 배 크니까? 세 배가 크니까. 오케이? 자, 이거 알아두고 이거 여러 번 쓰고 쓰고 여러 번 반복해서 계속 외워야 돼. 쉽지가 않아 이게. 자, 그리고 분모 분자가 이, 이게 는이 이래. 이거 자체 분수지? 여기 분수야. 이거 분수. 이게 분수인데 분수는 뭐라고 했죠? 분모와 분자의 뭐? 비지. 비를 분모와 분자의 비를 하나의 숫자로 나타내는 게 분수죠. 자, 여기서 분모는 우리가 뭐라고 본다? 분모는 이거는 기준, 얘는 분자는 비교 대상. 자, 다시 한번 분모는 분수는 뭐다? 분모 기준에 대해서 분자, 비교 대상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작은지를 표현하는 것. 자, 분모하고 분자, 이 분수가 이래. 이건 무슨 말이야? 이거는 분자가, 여기 있는 분자가 분자가 분모에 비해 얼마다? 분모의 두 배다. 그치? 분자가 분모에 비해 두 배 크다. 이 말이지. 자, 그 다음에 분모 분자가 이보다 어때? 크대. 자, 이건 무슨 말일까? 분자가 분모에 비해 두 배 초과 크다. 그러니까 두 배보다 두 배보다 더 크다.
더 크다. 이 말이지? 자, 요게 약간 좀 헷갈릴 수 있는 게, 음, 분수 자체도 개념이 지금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부등식, 그 분수를 부등식으로 표현하고, 그쵸? 부등호를 사용해서 분수를 표현하고, 그리고 등호를 사용해서 표현하고, 이 두 가지 차이까지 잘 이해를 하고 있는가, 그걸 물어보고 있다고. 그러니까 문제가 어려워. 확실하게 이해해야 돼, 기본 개념을. 그러니까, 시, 그러니까 이게 심화라고 하면 우리가 사실 이게 지금 심화, 초등 심화 수업을 하고 있는 건데, 이 심화 수업이 무슨 기본하고 굉장히 떨어진, 기본하고 떨어진 그런 공부다. 기본하고는, 기본 개념하고는 굉장히 떨어져 가지고 뭔가 특정한 유형을 외우고 암기하고 그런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어, 너희들도 그렇게 생각할 수, 생각할 수 있고 학부모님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조금 다른 얘기야. 그건 조금 옳지, 내가 봐서 좀 맞지 않는 얘기고, 이 심화 공부가 뭐냐? 기본에 엄청 충실해야 돼. 이 기본 개념이 뭐, 무엇인지 얼추 그냥 적당히 알면은 심화 문제를 풀 수 없어. 기본 개념을 확실하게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심화 문제를 완벽하게 접근할 수 있는 거라고. 근데 그게 안 된다? 심화 뭐 기본 개념이 잘 접근이 안 돼 있는데, 기본 개념이 잘 그 습득이 안 돼 있고 학습이 안 돼 있는데 어설프게 심화 문제를 풀려고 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암기가 되지. 왜냐면 뭐 본인이 뭐 이해하고 있는 게 없으니까. 근데 심화 문제를 제대로 공부하려면 기본이 확실해야 한다. 엄청 탄탄해야 한다. 기본이. 그치? 엄청 기본이 탄탄해야 우리가 심화 문제를 제대로 접근할 수 있다. 자, 보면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 그러니까 방금 전까지 어때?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꼭 확실하게 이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 탄탄하게 알고 있어야 하는 어, 그런 배경 지식을 내가 설명한 거야. 이게 진짜 확실해야 돼. 여러 번 써봐야 한다고. 오케이? 내가 니들 나이 때는 이런 거 이해를 못했어. 어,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었지만, 아무튼 뭐 이해하려고도 하지 않았지만, 그치? 아, 너희들은 이제 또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니까 열심히 어, 이해하도록 해야죠. 자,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이제 우리 알지? 분수는 뭐다? 분모에 비해서 분자가 얼마나 큰지 작은지를 표현하는 건데, 지금 이 부등식이 의미하는 건 뭐야? 이 부등식이 의미하는 건 분모에 비해서 분자가 어때? 두 배 이하라는 거죠. 두 배 이하인 상황을 구해라. 아, 두 이하라고 하면 이제 두 배보다 더 작은 상황을 구해라. 그쵸? 자, 이하라고 하면 왜 안 되냐? 요게 이하죠, 이하. 이하. 요건 어때? 미만이라고 하지. 미만. 이하. 그치? 뭐 초과라고도 하고, 그쵸? 초과. 자, 이 경우에는 얘는 어때? 얘는 A가, A가 B 이상. 얘는 어떻죠? A가 B 초과. 이런 식으로 쓰는 건데 뭐 이런 거는 뭐 간, 간단한 거니까 어, 들어가고, 아무튼 지금 분자가 분모보다 커도 돼. 그러니까 분자가 분모보다 커도 되는데 두 배까지는 안 된다. 두 배보다는 작아야 한다 이 말이야. 자, 그럼 그걸 한번 찾아볼게. 자, 이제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우리가 이걸 알면 이 기준을 나눠야 돼. 분모를 내가 무엇을 선택했냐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져. 내가 만약 분모를 삼을 선택했어. 그럼 분자는 뭐 선택할 수 있죠? 자, 두 배가 되면 안 되니까 삼, 오, 육, 칠, 뭐 삼, 오, 육까지, 그쵸? 두 배까지. 삼의 두 배는 뭐예요? 삼의 두 배는 바로 육이죠. 딱 육까지만 선택할 수 있는 건데, 어 그러니까 이거 세 개, 세 개 하면 돼? 세 개 하면 될까 안 될까? 세 개 하면 안 돼. 왜 안 되죠? 내가 같은 수를 두 번 선택할 수, 선택할 수 없죠. 그러니까 삼을 골랐으면 분모에 삼 골랐으면 분자는 삼이 안 된다. 그쵸? 분, 분자는 뭐가 된다? 분자는 삼이 안 되고 이가 된다. 오케이? 아, 분자, 분자는 삼이, 삼을 고를 수가 없다. 삼을 고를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고를 수 있는 개수는 두 개다. 오하고 육, 그쵸? 두 개. 자, 그리고 분모가, 분모가 삼이 아니라 이제 분모가 그 다음 뭐죠? 오가 될 수 있죠. 그럼 분자는 뭐가 돼? 분자는, 자, 오에 일단 두 배까지 우리가 생각해 볼게요. 오의 두 배는 뭐죠? 오의 두 배는 얘는 십이야. 십까지는 쭉 갈 수 있네. 그리고 삼, 오, 육, 칠, 십 하고 우리 지금 오를 골랐으니까 오를 어떻게 한다? 오를 제거해 준다. 오를 제거하면 몇 개가 나오죠? 자, 그래서 색을 바꿔줘. 이걸로. 자, 네 개. 그치? 자, 그리고 분모가 이제 오가 아니라 분모가 이제 육으로 넘어가. 그럼 분자는 뭐가 될까? 분자는 육이면 어때? 십이까지는 쓸 수 있죠? 십이까지 쓸 수 있어. 그리고 분자 삼, 오, 육, 칠, 십, 십인데 육이 어떻게 된다? 육이 없어지는 거죠? 몇 개 있어? 다섯 개. 그렇죠? 그리고 분모가 왠지 공간이 부족할 것 같은데 분자는, 자, 분모가 칠이면 분자는 몇 가지? 십사까지 있죠. 아, 근데 십이라는 숫자 있을 수가 없네요. 십이라는 숫자 없으니까 제거. 그리고 어때? 얘 제거돼서 네 개가 되는 거죠.
자, 칠이면 어때? 십사까지 되는데 십사도 없죠. 십사도 제거. 자, 그리고 십사 제거인데 십사까지 우리가 쓰면 돼. 삼, 오, 육, 칠, 십. 근데 칠은 된다 안 된다? 안 돼. 두 번 뽑으면 안 되니까 없어. 없애줘. 자, 그러니까 몇 개 나오냐 이거? 네 개야. 여기도 네 개. 자, 분모가 분모가 뭐일 때? 십일 때. 분자는 뭐가 되죠? 분자는 어, 십의 두 배면 이십. 이십은 어때? 이십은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수 중에서 이십보다 작은 게, 아, 큰 게 있어? 없죠? 그러니까 싹 다 골라도 되는 거야. 분모 십을 고른 순간 나는 싹 다 골라도 돼. 자, 다 고르면 어떻게 되죠? 삼, 오, 육, 칠, 십, 십오. 그 중에서 뭐만 안 되는 거야? 십만 안 되는 거죠? 빠지니까. 그럼 몇 개? 몇 개죠? 이거 뭐 물론 이십도 안 되고 몇 개지? 다섯 개. 자, 분모가 십오일 때. 자, 이제 분모 분자 안 써줄게. 분모가 십오일 때는 자, 분자는 뭐래? 마찬가지로 어때? 싹 다 고를 수 있지. 뭐 빼고? 자기 자신 빼고. 삼, 오, 육, 칠, 십 해서 몇 개? 다섯 개. 자, 이게 총 몇 개요? 총 숫자 구해보면 이, 두 개가 있고 네 개가 두 개 있고 다섯 개가 두 개 있죠. 십, 팔, 이십. 이십 개. 육이 안 돼. 육이 안 되죠. 왜냐면 작으니까. 더 작은 거니까 육이 안 되고, 그러니까 얘가 두 개, 두 개가 아니라 이거는 한 개로 바꿔야겠네. 한 개. 한 개로 바꾸고, 아, 십도 안 되지. 그런 식으로 따지니까 십이 왜 안 돼? 이게 두 배가 되면 안 되는 거야. 두 배가 되면 안 되니까. 그쵸? 실수했네요. 그러니까 얘도 네 개가 아니라 뭐야? 세 개죠. 그러니까 여기 어떻게 이십이 아니라 두 개를 빼서 빼기 이를 해서 십팔, 열여덟 개가 되는 거지. 어, 요거. 요거를 잊고 있었네요. 두, 이가 두 배보다 작아야 한다는 사실. 두 배까지, 두 배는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육하고 십을 더해줘가지고 문제가 틀렸던 거죠. 이십이 됐어. 그쵸? 근데 그게 아니야. 두 배가 되면 안 돼. 분모는, 분자는 분모의 두 배, 육, 이거 안 되는 거야. 그쵸? 이걸 제거를 해줘야 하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근데 처음 할 때는 이거를 써줘가지고 틀렸다. 이렇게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도. 그러니까 실수를 하지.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문제들은, 어려운 문제들은 막 조건이 엄청 많단 말이에요. 조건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이 조건을 내가 잊어버렸나 잊어버리지 않나 이걸 점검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문제를 다 풀어놓고 무조건 조건을 확인해요. 조건을 확인하고, 아, 이게 내가 만약에 틀린 조건이 있나, 내가 혹시라도 놓친 조건이 있나, 그걸 확인을 해야 한다고. 그렇죠? 방금 전처럼 어때? 여기 등호를 우리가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이 두 배까지 될 수도 있다고 선생님, 너희들은 물론 잘했겠지만 선생님이 두 배까지 될 수 있다고 착각을 한 거잖아. 사실은 두 배가 안 되는데. 그래가지고 그 착각으로 육하고 십을 같이 있-, 그 포함을 시켰죠. 그래서 원래 답은 십팔이었는데 이십이 나왔던 거지. 그치? 그래서 십팔이 아무튼 답이다.
이런 식으로 조건을 잘 기억해야 한다. 자, 조건 뭐나? 첫 번째 조건. 예, 조건 일이죠. 조건, 첫 번째 조건에다 이거 써줘야겠네. 조건 일. 두 배가 되면 안 돼. 분모와 분자의 비율이 두 배가 되면 안 돼. 그쵸? 그리고 조건 이는 뭘까? 조건 이는 바로 이 숫자들 아무 숫자나 다 되는 게 아니라 이 카드 이 여섯 개 안에서 골라야 하는 거야. 이게 조건 이야. 자, 이거를, 이것만 지켜주면 우리가 이것만 지켜서 쭉 다 나열을 하면 되는 문제였어. 자, 그리고 이거 분모 삼, 분모 오, 분모 육, 분모 칠, 분모 십, 분모 십오. 이건 뭐지? 기준을 어때? 기준을 세운 거지. 기준이 여기선 뭐야? 뭐가 기준이죠? 여기선 분모가 무엇이냐가 우리가 기준으로 잡고 분모가 삼일 때, 분모가 오일 때, 분모가 육일 때, 분모가 칠일 때, 분모가 십일 때, 분모가 십오일 때 이걸로 나눠주신 거지? 오케이. 자, 이 문제는 여기까지.